교무실에 몰려들어온 학부모들은 고성을 지르며 선생님에게 항의했고 허공에 삿대질을 해댔습니다. 소파에 앉아있던 아이의 어머니는 아들이 광용에게 맞아 얼굴이 상했다며 치료비를 내놓으라고 했는데,
어머머머, 이게, 이게, 아이, 집구석이라고 근본이 없으니까 그 모양이지? 애 교육이 제대로 돼 있으면 저 모양이겠어요?
어머님, 어머님, 흥분을 가라앉히시고 제 말 좀 들어보십시오. 아, 이번 일이 어떻게 발생한 거냐면 말이죠.
당신은 빠지시고 일 해결하시려면 치료비나 가져오라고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광용은 어머니와 함께 교무실에서 구타당했다는 학생과 학부모에게 사정하며 조만간 합의금을 지급하겠다는 약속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광용의 아버지는 아들을 위해서 그동안 농작물을 내다 팔아둔 돈 반절을 어머니에게 건네주며 이번이 마지막이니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생기면 집에서 쫓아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날 밤 가족들이 잠들어 있는 사이 광용은 조금 전 아버지가 옷장 속에 숨겨놓았던 돈통이 있는 곳으로 조심스럽게 다가가 철제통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통 안에 손을 집어넣어 한 움큼 쥔 후 달아났습니다. 소란스러운 소리에 잠에서 깬 어머니는 현관문을 열고 나가는 광용을 보며 놀랐는데,
광용아, 광용아!
광용은 흘러내리는 눈물을 닦을 틈도 없이 앞만 보고 달려 흑룡강성 기차역에 도착했습니다. 정수리에서는 하얀색 김이 모락모락 피어나고 있었고 숨을 헐떡이며 매표소 앞에 등을 구부리고 있던 광용은 벽에 걸린 커다란 원형 시계를 바라보며,
저, 지금 떠나는 기차 있나요?
세시 기차가 있긴 한데요.
그거 한 장 주세요.
광동성으로 가는 기차예요. 괜찮으시겠어요?
상관없으니까 아무거나 주세요.
그날 새벽, 광용은 아버지가 일 년을 농사지어 모아둔 돈 절반을 가지고 중국 광동성으로 도주했습니다. 광저우역에서 내린 광용은 우선 저렴하게 묵을 수 있는 곳을 알아보았고 그날 당일 일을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사업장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나 식당이며 건설 현장 차부며 점원을 모집하는 곳은 모두 그가 어느 출신인지도 모르고 신분을 확인할 수 없다며 채용하기를 꺼려했습니다. 광용은 가지고 있던 돈도 떨어지고 숙소에서도 나와야 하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기차역 대합실 입구에 쪼그리고 앉아 담배 한 대를 피우고 있었는데 그때 한 남성이 광용에게 다가오더니
아이고, 아이고, 무슨 걱정 있으시길래 그렇게 한숨을 내쉬실까? 에이, 돈벌이가 없어서요. 아니, 몸도 이렇게 좋으신데 왜 일자리가 없어요? 혹시 짐 나르는 거 해보신 적 있으신가? 짐을 나르다뇨? 이제 광동성 전 지역으로 운송되는 물건들이 모두 광저우역으로 모이거든요. 그런데 이 날라야 할 물건은 많은데 사람이 부족하단 말이죠. 그럼 그거 하면 하루에 얼마나 버는데요? 그거야 뭐 물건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개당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를 받으니까 하루에 잘하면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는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신분증 같은 건 없어도 되나요? 아이, 그럼요. 그날그날 일당으로 지불하기 때문에 화물창고에서 지급하는 그 전표만 잘 가지고 있으시다가 이 지급소에서 돈으로 바꿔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날 오후 런징을 따라간 광용은 그의 도움으로 새로운 일자리를 얻게 되어 너무 기뻤습니다. 그렇게 한동안 열심히 짐을 날라 식사도 제때하고 잠잘 곳도 마련했는데
에이, 에이, 스탑. 아, 마, 너 언제부터 누구 허락받고 여기서 일하고 있었어? 야, 막내야, 우리 이놈한테 세금 거둔 적 있냐 없냐? 이게 세금 안 냈지 말입니다요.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이야? 내가 일한 돈 받은 걸 왜 당신들한테 세금을 내야 하는데?
에헤이, 너는 말래서는 안 되겠구나.
건달들은 광용의 주머니를 뒤져 보호비 명목이라며 돈을 뜯어가자 억울해서 참을 수 없었습니다. 숙소에 들어온 광용은 룸메이트에게 조금 전 있었던 일들을 털어놓았는데,
아이, 그놈들 한두 번이 아니야. 나도 얼마 전에 지갑에 가지고 있던 돈 다 빼앗겼다고.
아, 뭐라고? 그럼 나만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
아이, 그렇다니까. 여기 있는 애들 대부분 보호비 명목으로 다 빼앗겼어.
아이, 그놈들 여기 흑사의 놈들이라 건들면 죽을지도 몰라. 피하는 게 상책이라고.
얼마 후 상하차 일과 가방 운반일을 마치고 삼백 위안 오만 원을 받아 주머니에 넣은 후 정산소를 나온 광용은 사람 왕래가 적은 도로변에 앉아 담배 한 대를 피우며 주머니에 손을 집어넣어 봤습니다.
아유, 오늘은 얼마나 벌었나?
광용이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 세어보고 있던 그때 한 남성이 광용과 부딪히며 아스팔트에 쓰러져 버렸습니다.
왜 짜증나 그래. 아이씨, 아이씨, 잘 보고 다녀야 할 거 아니야?
잘 보기는 당신이나 잘 보고.
쓰러진 남성은 벌떡 일어나 바닥에 쓰러져 있던 광용의 돈을 주어 달아났습니다.
뭐야, 이 저 미친놈이 거기 안 서.
광용은 도둑 잡으라며 남성을 쫓아갔습니다. 그러나 막다른 골목에 다다르자 갑자기 숨어있던 한 무리의 남성들이 나오며 광용을 가둬두고 두들겨 팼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돈을 빼앗기고 구타를 당하던 광용은 짐꾼들을 모아 조직을 결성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형석이 네가 받은 돈 그놈들한테 뺏기지 않게 해주면 될 거 아니야.
어, 나야 그러면 좋기는 한데 그놈들이 가만히 있을까?
지금 나하고 같이 하기로 한 사람이 한 열 명 정도 되니까 걱정 안 해도 될 거야.
광용은 깡패들에게 당하지 않으려 십여 명을 끌어모아 조직을 결성한 후 세력을 넓혀갔는데, 그는 조직원들이 늘어나자 깡패들에게 돈을 빼앗기는 걱정에서 벗어나게 되었고, 오히려 손님들의 짐을 빼앗아 과다한 금액을 청구하는 폭력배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세력이 넓어지자 굶주리고 추위에 떨던 주광용은 사라지고 이제 손님들의 짐을 빼앗아 과다한 운송비를 청구하는 양아치로 변해갔는데,
왜 그러시는데요?
에이, 줘봐. 내가 기차역 출구까지 들여다 줄 테니까 팔십 원, 이만 원만 내놔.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저씨가 제 짐을 왜 날라주시는데요? 저도 들 수 있어요.
<laughs> 아, 이 아가씨가 귓구녕이 막혔나? 아, 우리 형님이 말씀하시면 한 번에 알아들어야지. 두 번 말하게 하네.
아가씨, 그러다 가방 영원히 못 가져가는 수가 있어.
승객들은 광용과 부하들의 요구를 거절하지 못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비용을 모두 지불해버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하 직원이 광용을 찾아와, 형님, 저기 징팡촌에 가보시면 말입니다. 새벽에 꽃 도매시장이 열리는데 말입니다.
음, 그런데
사람들이 그러는데 장팡촌 지역이 광동성에서 생화 도매 단지로 아주 유명하다고 하지 말입니다.
왜 애인 꽃이라도 한 다발 사다 주려고?
아, 아, 아니지 말입니다, 형님. 링난 도매시장이라고 있는데 거기에서 전국으로 운송되는 사업권을 부징첸 조직놈들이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말입니다.
나이트클럽 운영하는 놈들이 꽃시장에는 왜?
거기에서 나오는 운송 수수료 수입이 장난이 아니라고 합니다, 형님.
뭐, 얼마나 나오는데?
하루에 여기에서 빠져나가는 트럭만 오천 대 가까이 된다고 하는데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못해도 보비로만 수백만 원을 받아내고 있지 말입니다.
뭐라고? 우리는 손님들 짐 빼앗아서 몇천 원 삥 뜯고 있는 마당에 몇백만 원을 받아가고 있다고.
이거 아주 웃기는 놈들이구만. 그럼 그 운송권이라는 거 빼앗아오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
일단 도매시장 관리소장을 족친 다음에 말입니다. 조직폭력배 두목 부칭치엔을 잡아다가 불구를 만들어 놔야 운송권을 넘겨줄 것 같은데 말입니다.
그럼 너는 애들 데리고 가서 황산하고 밧줄 좀 챙겨와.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내일 저녁에 애들 집합시켜놓고.
알겠습니다, 형님.
이천 년 이월 주광용과 부하들은 부칭페이 조직원들이 모여있던 사무실에 쳐들어갔는데,
한 놈도 살려주지 말고 싸그리 죽여버려. 너희들은 들어가서 부칭페이 잡아서 끌고 와. 네, 알겠습니다, 형님.
잠시 후 부하들에게 끌려나온 부칭페이는 피멍이 든 얼굴을 감싸주며 광용 앞에 무릎을 꿇었는데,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냐? 같이 칼 쓰는 놈들끼리 정도는 있어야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순순히 운송권을 넘겨주란 말이야. 그러면 서로 피보는 일도 없을 거 아니야.
꺼져, 양아치 같은 놈아.
아, 그런데 이 자식이 이 주둥이는 살아가지고. 야,
부르셨습니까, 형님?
가서 그때 말했던 황산 가져와.
형님, 이 설마 그거를 저놈들한테?
닥치고 가져오라면 빨리 가져와.
부하가 황산을 가져오자 광용은 운송권 양도 서류와 볼펜을 앞에 두고 부칭페이의 발에 한 방울 떨어뜨렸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사인하라고.
광용은 말을 듣지 않는 부칭페이에게 추가로 황산을 부어 전신에 화상을 입혀 오급 장애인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광용과 부하들은 생화 도매시장 운송권을 따내자 돈방석에 앉게 되었다며 기뻐했고, 너무도 쉽게 돈을 방법을 알게 된 광룡은 이제 더 큰 사업을 알아보자고 했습니다. 광저우시 고위 간부에게 일정 금액을 상납하며 그들의 보호를 받고 성장하던 그들은 광저우시에서 안 되는 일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날 이후 광룡은 광저우시 생화운송권 절반을 차지하게 되며 엄청난 돈을 벌게 되었는데,
예, 형님, 이제 돈도 많아졌는데 이 방황하는 우선 인재들을 모아다가 유흥업소 쪽 업소를 한번 털어보시지 않겠습니까?
뭐, 그래 볼까. 광저우 시내하고 쓸만한 나이트클럽이 있는지 한번 알아봐.
광룡은 돈이 많아지자 쓸만한 조직원들을 끌어모아 유흥가를 순식간에 점령해버렸습니다. 나이트클럽 세 개를 점령하고 매일 밤 아가씨들을 불러 유흥에 빠져 살던 그는 길거리를 지날 때도 마음에 드는 아가씨가 있으면 부하들을 시켜 모텔로 끌고 올라갈 정도로 무서울 것이 없는, 아무도 건드릴 수 없는 무시무시한 흑사회 두목으로 변해갔습니다. 얼마 전 나이트클럽 두 개와 도박장 세 개를 인수하며 한참 흥이 올라있던 그는 행동대원들을 데리고 축하 파티를 하자며 광동성 유명 호텔로 자리를 옮겼는데,
우리 조직이 불과 이 년 만에 광저우시 꽃시장 운송권 절반과 유흥가 나이트클럽 다섯 개하고 도박장 일곱 개를 인수했는데 축하주 한 잔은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예, 맞습니다, 형님. 예, 그동안 동생들도 고생 많이 했지 말입니다.
자, 들어가자.
호텔 식당에 들어간 광룡 일당을 본 지배인은 깜짝 놀라며 광룡 일행을 룸 안으로 안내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광룡은 짜증이 난 말투로,
아이씨, 이 짜증나게. 오늘은 그냥 일반적인 손님처럼 홀에서 먹는다고.
그래도 룸이 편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야, 이거 말이 맞네. 닥치고 들어가서 동파육하고 까리앙지 좀 가지고 나오라고 해.
잠시 후 지배인이 테이블 위에 음식을 올려놓고 돌아가자 식당 문이 열리며 하이힐을 신은 젊은 여성이 짧은 미니스커트를 입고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아주 날씬하고 화려한 복장을 하고 있었으며 누가 봐도 아주 돈 많은 집 자녀이거나 유명한 사업가의 세컨드처럼 보이는 여성이었습니다. 그녀가 광룡 일행이 있는 테이블 옆으로 지나가자 광룡은 그녀의 손을 낚아챘는데,
나 아가씨, 이쁘장하게 생겼는데 어디를 그렇게 급하게 가시나?
아, 뭐야. 아, 그 손 놓지 못해?
<laughs> 아이고, 앙칼진 맛있네.
광룡이 손을 뿌리치려는 그녀를 껴안자 너무 놀란 그녀는
어머, 아저씨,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링밍이 반항하자 광룡은 어처구니가 없다는 듯 그녀를 끌고 호텔방으로 올라가려 했습니다. 그녀가 발버둥치자 부하들은 식당 안에 있던 손님들을 위협하며 광룡이 아가씨를 끌고 올라가도록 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간 광룡은 호텔방 문을 열고 그녀를 침대 위에 던져버렸는데,
좋은 향수를 뿌렸군.
광룡이 그녀의 목덜미에 고개를 파묻자
야, 너 우리 할아버지가 누군지 알아?
음, 내가 네 할아버지가 누군지 그런 것까지 알고 관계를 해야겠네.
너 나한테 이러고 무사할 줄 알아?
그때 링밍은 비명소리를 질렀는데,
사람 살려! 사람 살려!
방심하고 있던 광룡은 너무 놀라 손바닥으로 그녀의 입을 막아버렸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광룡의 손을 깨물고 달아났습니다. 링밍은 하이힐을 버리고 맨발로 호텔 복도를 달려 아래층으로 도망갔습니다. 순간 광룡은 조금 전 그녀가 했던 말들이 자꾸만 맴돌았는데,
아니, 집 갖고 할아버지가 누군데? 누군데 지랄이야.
그런데 조금 전 아가씨의 복장을 보면 그동안 다루었던 술집 도우미 아가씨들과는 어딘가 상당히 다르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갑자기 기분이 싸늘해진 광룡은 서둘러 옷을 챙겨 호텔에서 도망가기로 했습니다. 잠시 후 엘리베이터 멈춰서는 소리가 울려 퍼지고 서너 명의 남성이 달려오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방문을 걷어차고 들어온 검은색 정장을 입은 건장한 남성들은 광룡의 팔을 꺾고 머리를 짓눌러 밖으로 끌고 내려갔습니다. 광룡이 로비로 내려가자 그의 부하들이 남성들에게 달려들었으나 마치 샌드백이 된 것처럼 주먹 한번 휘두르지 못하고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잠시 후 검은색 승용차에 실려 알 수 없는 곳으로 끌려간 광룡은 이틀 후 경찰서 조사실로 옮겨졌는데,
여기가 어딥니까? 전화, 전화 한 통만 하십시다.
음, 저, 저, 아직 정신이 안 좋았나 보네. 그 엊그제 건드리지 말아야 할 사람을 건드린 것 같은데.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 공안국에서 당신 조사 기록을 다 뽑아왔어요. 곧바로 검찰에 송치될 거니까. 예, 우리는 뭐 조사할 것도 없어. 당신 잠시 여기 있다가 가는 것뿐이라고.
아니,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고.
이거 당신이 겁탈하려고 했던 그 아가씨가 누구냐면 이 공산당 고위 간부 손녀딸이었다고. 됐어? 응? 정리가 됐냐고. 에, 여기 서류에 당신이 흑사의 두목이고 그동안 사람을 죽이고 폭행하고 했던 기록들을 모두 담아놨다고. 아마 교도소에 들어가면 살아서 돌아오기는 힘들 거야.
이천이 년 팔월 십오일 광저우 법원은 주광용에게 살인, 폭행, 납치 등 다섯 개 혐의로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는 곧바로 항소했으나 법원은 주광용이 그동안 흑사의 두목으로 활동했던 점과 세력을 확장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폭행하고 감금했으며 살해한 혐의로 원심 사형을 유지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부하 조직원 스물한 명에게는 최대 무기징역과 최소 징역 이 년형을 선고했습니다. 광룡은 조직을 결성한 지 이 년 만에 광동성 일대를 주름잡는 흑사회 두목으로 성장했으나 한순간의 실수로 사형을 선고받고 삼십 대의 나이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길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표현해보세요. 길리였습니다.